Hi everyone, I'm Kaylin. 여러분, 우리가 문법으로 공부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일단 문법 그 용어들 자체가 너무 어려워요. 부사, 형용사. 하, 그렇게 외우지 마시고요. 제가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부사를 부셔버리자고요. 부사 부셔? <laughs> 오케이. 부사, let's start. Uh, we basically just met. Basically. 아, 부사의 특징이 하나 있어요. 보통 ly로 끝나긴 하는데 좀 긴 단어들이 많죠. 그렇죠? Basically. 근데 여기서 좋은 소식 하나 알려드릴게요. Basically 다 발음할 필요 없어요. Basic까지 쉽죠? Basically. 크 발음, 으, 으 소리 안 내셔도 돼요. Basically, basically 이렇게 발음 많이 합니다. We just met 하면 우리 방금 만난 사이예요 라는 뜻이 있죠. 근데 basically가 들어가가지고 좀 더 강조를 해주는 거예요. 아, 방금 만난 사이라니까? 이런 의미입니다. Uh, that's not necessarily true. 자, 그게 꼭 사실은 아니야 라는 뜻인데요. 여기서 부사 어떤 단어인가요? 네, necessarily. 어, 요것도 좀 기네요. 그쵸? 자, 따라해 주세요. 어, 강세는요, 세 요게 있습니다. Necessarily. R 할 때 R 발음 주의해 주시고요. R 발음에서 L 발음으로 넘어가는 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Really, really. 이 부분만 좀 많이 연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that's not necessarily true라고 하면요. 일단 that's not true. 부사 빼고도 말이 되죠. 그거 사실이 아니에요. 근데 necessarily가 들어가서 뉘앙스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아, 그건 꼭 사실만은 아니야 라는 의미죠. Hopefully I'm not interrupting 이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Hopefully, 네, 앞에 많이 빼서 쓰는 표현이기도 해요. Hopefully는 아, 내가 소망하건대 라는 뉘앙스지 꼭 그 말은 아니에요. 어, 어떤 뉘앙스를 부여하느냐? I'm not interrupting 이라고 하면 나는 방해하는 게 아닙니다 라는 뜻인데 앞에 hopefully가 붙어서 어, 내가 방해하는 게 아니면 좋겠어 라는 뉘앙스로 바뀌는 거예요. I'm not interrupting 그러면 나는 방해하는 게 아닙니다. 단어 하나만 넣었는데 아, 제가 방해하는 게 아니면 좋겠어요 라는 뜻이 되는 거죠. 얼마나 고마워요. 그렇죠? 여러분 hopefully 많이 사용해 보세요.
Thank you genuinely. Honestly, you're so great. Genuinely. Genuinely. 요것도 길죠? 자, genuinely는요. 진심으로 온 마음을 다해 라는 뜻이에요. Honestly, 이거는 진짜로 라는 표현이고요. You're so great. 당신은 정말 짱이에요. 멋져요. 대단해요. 이런 뜻인 거죠. Genuinely 넣어서 고마움을 더 강조해줬고요. You're so great란 말을 그냥 해도 되지만 honestly를 넣어서 한 단계 더 강조를 해준 거죠. 아, 정말 있잖아요. 당신은 대단해요. 이런 느낌이죠. Dad practically lives at the office. 자, practically가 여기서는 부사입니다. Practically인데 여기도 cly 부분에 크 발음 세게 안 하셔도 돼요. Practically, practically 이렇게도 발음이 돼요. 자, Dad lives at the office. Practically 빼고 해석을 하면 아버지는 회사에 사십니다 라는 뜻인데 practically가 실질적으로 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그게 하나 들어가서 아빠는 회사에서 살다시피 하잖아. 이런 뉘앙스를 줄 수 있는 단어가 돼요. 어, practically가 안 들어가면 아빠는 회사에 사는 게 팩트가 되는 거죠. 근데 practically는 살지는 않지만 그만큼 많이 회사에 가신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She obviously liked you all along. 그녀는 줄곧 널 좋아하고 있었던 게 분명해 라는 뜻인데요. 일단 부사 obviously부터 한번 볼까요? Obviously는요. 어, 발음하기가 일단 좀 어려운 게 B하고 V 두 개가 있어요. 일단 B는 어떻게 되겠는데 V 발음 어려울 수 있잖아요. 그리고 둘의, 둘을 구별하는 게 너무 힘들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영어는 같은 자음이 딱 붙었다 혹은 비슷한 발음의 자음이 딱 붙었다. 그러면 보통은 뒤에 걸 발음해 주시면 돼요. 같은 자음이 붙었을 땐 뭐 둘 중에 하나 하면 되고요. 어, 다르지만 비슷한 발음, B랑 V처럼 혹은 D랑 T처럼 그럴 때는 뒤에 걸 발음해 주시면 돼요. 그럼 여기선 뭐예요? V만 발음하면 되는 거예요. 자, V 발음 윗니를 아랫입술에 놓고 음, 이렇게 입술이 간질간질하게 발음해 보세요. 음, 그거를 살짝 해주시는 거예요. Obviously, obviously 이렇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B 굳이 발음 안 하셔도 돼요. 되시는 분들은 obviously 해도 되지만 어렵거든요. 자, she obviously liked you all along 에서 all along은 줄곧이라는 표현이에요.
She liked you all along 이라고 하면 그는, 그녀는 너를 줄곧 좋아하고 있었어 라는 팩트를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obviously가 들어가서 아, 분명해. 그랬다고. 약간 요런 뉘앙스를 넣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런 표현들은요, 눈을 약간 굴리면서 할 때가 있어요. She obviously liked you all along. 이런 식으로요. 부사라고 하면 어렵게 다가올 수도 있는데요. 이 부사가 영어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 아시겠죠? 뉘앙스를 많이 넣어주고 강조를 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운 표현들만 외워도 와우, 너무 좋겠는데요? 열심히 외워주세요.